안녕하세요, 해바라기 친구들. 혜선이에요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등산을 갑니다. 등산을 갑니다. 등산이라고 말하기 조금 민망한 그런 아차산. 아차. 그래도 산은 산이니까 등산은 맞죠? 제 유튜브에 제대로 나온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찬호 오빠랑 세희 언니랑 세 명이서 등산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일단 처음으로 가는 거여서 레벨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나마 쉽다는 아차산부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등산하는데 어, 브이로그 찍는다고 일단 화장을 했거든요. 나중 가면 이게 쌩얼이 될 수도 있고. 어쨌든 오늘은 등산 첫날이니까 이렇게 풀 세팅을 하고 한번 가볼게요. 어, 로즈도 갈래? 로즈야. 어, 그래. 넌 꼭 엄마가 나가려고만 하면 이렇게 안기더라. 아이고, 이뻐. 음, 이뻐. 너 지금 간식 달라고 꼬시는 거지? 엄마도 배고파. 오늘은 공복으로 지금 유산소 하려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준비한 거여서 제가 바로 내일 중요한 촬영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운동과 식단을 또 마지막으로 빡세게 하는 날입니다. 제가 요즘 다이어트 계속 또 열심히 하는데 얼굴에 붓기가 안 빠져가지고 엄청 고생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며칠 동안 계속 실내 사이클도 사십 분씩 타고 어제 오십 분 타고 등산을 한번 가봅시다. 인사해줘. 세희 언니랑 찬호 오빠예요. 뭐야, 갑자기 음소거 뭐야? <laughs>
긴, 긴 여정이 시작된다.
맞아.
아니야, 되게 짧아. 되게 짧은 날.
아, 그래?
되게 짧아?
왕복 한 시간이야?
어.
아, 진짜?
<laughs>
진짜 짧네?
왕복 한 시간?
다니까?
어, 가마솥 순두부다. 두부 되게 많은데?
아, 곱창이다.
어, 우와.
<laughs> 우와.
두부 먹어야 돼.
어, 할아버지 손두부. 여기부터 등산 시작이야?
아닌 것 같은데?
<laughs> 너무 오르막길인데?
그러니까.
등산 해본 적 있어?
한 번.
한 번.
나는 자주 가긴 하는데.
거짓말 하지 마.
아니야, 진짜 종종 가, 종,
뭘 자주 가.
종종.
일 년에 두세 번?
진짜로?
진짜 종종.
그럼.
나 딱 한 번 가봤는데 친구들이랑 가려다가 그 관악산?
어디?
늦게 일어나서 애들은 먼저 갔다 가고 나 혼자 갔거든?
아, 어,
내가
어,
혼자 가긴 갔어?
어, 막 오늘 왠지 오늘 안 가면 진짜 인생의 현타가 너무 세게 올 것 같은 거야.
올라갔어, 혼자?
아, 뭔가 그럴 때 있어. 그럴
아,
어, 갔는데 길을 잃은 거야, 혼자.
때 있어. 어이?
분명히 올라갈 때는 이런 길이 없었는데 내려가다 보니까 여기가 어디지? <laughs> 이러는 거야.
그래. 나, 나도 그 대모산 갔다가 거기를 더 가면 또 다른 정상이 있단 말이야?
가면 갈수록 길이 사라지고.
그래서 거기를 갔는데 밤이 된 거야.
어. 아이고,
그래서 내,
<laughs> 뭔 소리야?
아이고, <laughs> 아이고.
아니,
내려오는데 길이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길 따라서 갔는데 갑자기 낭떠러지야.
헐.
그래서 <laughs> 어, 이거 뭐야?
언니!
왜, 야, 우리 어떻게 조난당하는 거 아니야?
아니.
막 이러면서 진짜 죽는 줄 알았다니까. 우리 오늘 조심하자.
우리 둘이서는 절대 가지 말아야겠다. <laughs>
<laughs> 우리 오늘 조심하자. 아, 근데 배고픈데? 먹고 시작할까? <laughs> 아, 너무 추운데?
나 왜 벌써 힘들어?
우와, 짜장면 먹고 싶다.
갑시다.
고구려 정으로 일단 갑시다.
알겠습니다. 영 점 칠 킬로미터.
알될 것 같은데.
알백일 것 같아. 맞네. 스트레칭을 안 했네. <laughs> 원래 러닝머신 뛸 때도 스트레칭 하고 뛰어야 돼.
진짜로?
해본 적이 없어.
<laughs> 난 당신들의 보폭이 너무 빨라. 아,
뭐야?
아니, 벌써 찍을라 해.
벌써 힘든데?
나 진짜 맨날 앉아서 편집하는 사람이라고.
나도 맨날 앉아서 일하는 사람이라고?
코로 숨 쉬어, 코로. 공기가 조금씩 달라지는 느낌인데?
아, 그렇네. 아, 여기 잘 해놨다. 나 여기 처음 와봐.
와,
나도 여기 좀.
갑자기 말이, 말들이 없어지셨어.
난 벌써 힘든데.
우리가 가는 게 그래도 좀 힘든 거래.
뭐라고?
괜찮아, 좋다. 표정이 이미 굳었는데? 너무 좋다.
그치?
이거 호남이야? 호남이야, 호남이야.
와, 어떻게 저렇게 안 힘드나?
어디야? 여긴가?
어.
근데 왜 내가 앞잡이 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
언니 체력 여기서 제일 좋아.
아니, 너가 약간 길을 잘 찾는 거야.
나 낭떠러지였다니까.
야, 자꾸 가다 보면 이상한 데가 있는 거 아니야? 근데 좀 쉴까?
야? 진짜로? 나 아직 안 죽었나 봐.
난 죽었나 봐. 와,
물이나 마셔볼까? <laughs> 괜찮은 거 맞아?
난 체력 쓰레기야.
사망. 한 십 분 됐나?
음.
<laughs>
우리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?
알지. 나 오늘 유튜브 못 찍을 것 같아. <laughs>
아, 내가 보기엔 방금 뭘 먹어서 그런 거야.
아.
안 먹었으면 더 힘들었을 것 같은데? <laughs> 혜선아, 살 빼자. 혜선아, 체력 길러야지. 괜찮아. 할 수 있어.
운동하자.
운동해야지.
운동하자.
너무 안 했다.
클라이밍 가자.
클라이밍 좋지.
나 그거 다니고 나서 좀 체력이 좋아진 것 같아.
아, 진짜?
응.
부럽다.
<clears throat> 같이 가자, 그럼.
아니, 근데 그게 체력 소모가 돼?
되지?
그럼.
그거 전신 운동이야.
와, 나도 돌 하나 쌓아볼까?
언니 진짜 잘 즐긴다.
그니까.
언니는 산 사람이었나봐.
그니까, 다람쥐였네.
어, 씨, 어. <laughs> 여기도 코스인가 보다. 근데 일로 안 가지.
아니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아닌 것 같아.
언니가 그래서 잃어버리는 게 아닐까?
거기 코스 아니야.
왜 남의 거 했어?
나는 왔다시만한 거 해야지.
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.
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. <laughs> 자본주의.
오빠 안 힘들어?
음, 아직 괜찮아.
천 원은 아직 괜찮아.
부럽다.
일 단계야, 일 단계.
일단 천 원은 지금 숨이 차분해.
<laughs> 너 진짜 리얼이야?
아, 혜선아.
나 진짜 체력 쓰레기야.
너 진짜 저질 체력 아니냐, 이 정도면?
맞아. 나 안 이랬는데?
아니야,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 또 달라.
나 어제 다 술 먹는데 술 안 먹었거든?
나.
어, 잘했어.
등산 가야 된다고?
아, 진짜? 아, 진짜 감동이다.
근데, 근데 먹어도 될 것 같아.
<laughs> 어.
<laughs> 이 정도면 뭐.
이 정도면 뭐.
아, 더워. 더워, 더워. 몸에 열나.
옷 벗으셨어.
그래. 더워진다니까?
그러니까 내가 제일 나이가 많은 게 맞지?
할머니,
아이고, 젊은이들이 아주 팔팔하구만.
이거 찍혔는데, 이거? 이거 집으실래?
<laughs>
너무 짧다, 야. <laughs>
진짜. 거의 할머니.
좀 쉬어?
우리 한 십오 분 됐나?
나 너무 체력 쓰레기인데 어떡해?
근데 여기 오길 잘했다. 딴 데 갔었으면 얘 어떡했냐?
딴 데 갔었으면 정상 못 찍었어. 아직 희망이 있어.
아무 데서나 잘한다.
야, 아니, 표정이 점점 썩어가고 있어.
아, 여기서 봐도 좋네.
안 되겠다. 혜선 일단 여기 한 세 번 클리어하고 다음으로 넘어가.
<laughs> 그니까, 그니까. 근데 진짜 하다 보면 금방 좋아져.
바로 다.
이걸 이렇게 하면서 계속 수다 떠는 언니가 제일 신기해.
옛날에 스키장 갔을 때만 해도 안 그랬던 것 같은데.
아, 무거워.
안녕.
아니야.
안녕.
어, 어떻게 계속 안 넘어지긴 하네요. 우와, 신기해.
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!
집에 가게 해주세요.
<laughs> 안 돼, 안 돼. 우리 지금 얼마나 왔지?
우리 많이 왔어.
난 어쩌다 이렇게 쓰레기가 된 걸까?
<laughs> 왜 여기서 자아성찰을. 근데 내가 같은 사람들이랑도 여러 번 가봤는데 매번 좀 달라. 체력이 확 죽는 사람도 있고 금방 늘어, 체력.
계속 애월복거렸어. 제발 한 번만 쉬고 가면 안 돼? <laughs> 제발 한 번만.
나랑 쉬어줘서 고마워. 다리가 후달거리는 것 같아, 벌써.
진짜로? 내려올 때 어떡하려고?
내려올 때 난리 나지.
어, 내려올 때 다리 엄청 후달리는데.
내려올 때 오토바이 타겠네.
나 굴러갈게, 먼저.
<laughs>
요즘 나름 실내 사이클을 사십 분 하거든?
너 어제도 했어?
어.
그래서 그럼 더 힘들 거야. 원래 운동은 안 하다 해야지 할만해.
너가 아직 회복이 안 됐는데 왔네.
우와, 소나무 거의 다. 혜선아, 자연에 집중을 해봐. <laughs> 저기, 여기 돌에 잠깐 앉았다가
머리가 태워라.
아니, 너 어제 운동해서 그래.
위로해주는 거야, 찬우야?
오빠 F야?
어.
아니, 그냥 공감하고.
나도 F야. 할 수 있어.
난 T야.
우와, 가을 같다. 낙엽이 있네?
언니 신나 보여.
나 지금 너무 행복해. 지금 완전 힐링 중.
우와.
아, 맛있겠다. 한 입만 달라고 싶어.
<laughs> 이모들 커플 팰리스 보세요.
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?
여기 봐.
우와!
그래도 그 고생한 거에 비해 많은 걸 주지 않니?
그러게.
지금 그렇게 힘들진 않았잖아.
우와! 여기 지금 정상 도착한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조, 조금만 더 가면은 근데 비슷해.
아니지? 아니, 너무 멋있다.
오늘 그래도 잘 보이는 편이야.
아, 깜짝이야. 어.
그래도 롯데타워가 보여.
아, 좋았다.
아니야. 아직 아니라고.
오빠 언니 사진 좀 찍어주라. <laughs> 언니 봐. 저러고 있잖아. <laughs> 아, 너무 웃기네.
그지? 백 번 해가지고.
<laughs> 이제, 이제 와서 스트레칭 하는 거.
지금이라도.
누워봐. 이 돌의 기운을 느껴봐. <laughs> 눈 감아야 돼.
그러니까 나 지금 눈 못 뜨고 있어.
어, 눈 뜯어질 것 같아. 아, 너무 좋다.
당황성한.
괜히? <laughs> 졸린데? 이제 올라가자. 가자! 시작이야.
우와, 씨, 깜짝아, 뭐야. 와, 깜짝아.
일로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.
그러니까. 우와, 깜짝아.
난 누가 위에서 떨어뜨리는 줄 알았어.
저 지붕?
아, 지붕에서.
와, 진짜 깜짝 놀랐네.
와, 이런 장치가 다 있지. <laughs>
정신 차리라고 아주.
산스장이네, 산스장.
우와. 절대 하기 싫어. <laughs>
아무도, 아무도 그냥 서로. 와.
와.
그림이라도 뽑아볼 법한데, 그냥.
아유, 내려갈 때, 내려갈 때.
산이 바,
잠깐만, 용마산 정상 오반데?
산이 바뀌었어.
야, 이 점 오팔 킬로미터인데?
그러니까, 오바야.
아, 와, 미쳤다.
안 돼요. 절대 안 돼요.
아, 요거?
일로 가다 보면 아차산 뭔가 나오는 거야.
아, 아, 여기도 용마산이 하나 더 있구나.
살려주세요. 우리가 지금 이만큼 왔다는 거 아니야.
어, 어.
다 왔네.
다 왔어.
난 유튜브를 할 자격이 안 되는 사람이야.
아씨, 계단.
정자 거긴가?
카메라님 빨리 오세요.
아,
아니, 저 요게 아니냐고.
아,
어? 아니야, 아니야.
저 언니 위험하긴 하구나.
자꾸 죽을라 그래. 올라가면은 평지로 계속 가. 그래서 금방.
큰 위로가 된다. 소원을 얼마나 빌라고. 와, 눈앞에 저게 펼쳐져 있는데 진짜 가기가 싫다. 다리가 후달거려요.
후달달달.
왕복 한 시간, 나 때문에 왕복 두 시간 될 듯. 나 이 아차산 돌들이랑 친해질 것 같아.
어, 그니까.
아니, 언니 운동 안 한다면서 왜 이렇게 이거 다 올라갈 수 있을걸?
잘해?
너가 저질체력일걸?
<laughs>
아,
지금 앞에 어르신들 왔다 갔다 하는 거 안 보여? <laughs>
진짜 한 분 붙잡고 인터뷰하고 싶다. 얼마나 탔냐고.
오늘 처음인데? <laughs>
미쳤다. 아니, 미쳤어.
우와.
아니, 여기가 정상인데?
그래, 조금 고생할 때마다 더 좋은 걸 주잖아.
아, 카메라가 못 담아.
이쁜 손주들.
<laughs> 조심히 내려가세요.
어, 고마워요.
아, 너무 멋있어.
<laughs> 괜찮아?
괜찮다는 말이 쉽게 안 나오네. 진짜 두부 짠나 맛있게 먹을 것 같아.
<laughs> 그치?
나도 엄청.
거기가 맛집인 이유가 있어.
그냥 가면 안 되고 꼭 등산했다가 가야 돼.
<laughs> 그래서 공복으로 와서 쫄쫄쫄 패고서 그 두부를 꼭 먹어야 돼.
너무 맛있겠다.
<laughs> 아, 없을 수가 없어.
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그래, 좋아. 좋아. 세뇌시켜. 좋아. 너무 좋아.
진짜 너무 좋아.
난 행복해.
개 좋아.
아, 너무 좋다.
<laughs> 진짜 거의 다 왔다. 내 기억이 맞다면?
약간 오빠 헬스 트레이너 같아.
<laughs> 진짜 다 왔어.
회원님, 좀만 더. 진짜 다 왔어요.
진짜.
진짜 마지막.
진짜 다 왔어. 여기 올라가면 끝나. 자, 어서 오세요. 형님.
우와!
형님, 한 번 더 하셔야 돼요. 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시 돌아오는 겨울에 설산을 한번 가자.
아, 설산 너무 예쁘지?
어, 설산에서 사진 하나 찍고 밑에 내려가서 대게 먹고 오자.
우와, 씨.
형님, 다 왔습니다.
여긴가요?
조금만 더 가면 다 왔습니다.
에라이.
이제 여기서 평지로 이제 백 미터 걸으면 다 와. 맞아, 맞아. 저기, 저기, 저 언덕 보이시죠?
저 언덕, 저 언덕 사이에가 이렇게 파져 있는데요.
저 언덕입니다. <laughs> 자, 금방 메우고 올게요. <laughs> 올라오세요.
언니 오빠가 둘 다 나보다 한 살 많은 거지?
어, 너가 구사 아니야?
나 구사.
어.
그럼 이제 이해가 되네. <laughs> 많이 어린 줄?
우리 같이 스키장 간 게 칠 년 전이야.
<laughs> 그냥 그대로 같이 늙었구나. <laughs> 그대로 늙었을 뿐이구나.
그럼.
그럼 이상할 게 하나도 없어. <laughs> 오, 도사님이다.
제대로 즐기시네.
먹는 컵라면이 얼마나 맛있을까?
도사님이야.
도사님.
아니, 근데 진짜 저기에 컵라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신선, 신선이다.
진짜.
아니, 늙었어, 왜 이렇게?
<laughs> 거의 요괴, 요괴. <laughs> 아차산 요괴다.
늙었어. 아니, 갑자기 눈 밑에 주름이 갑자기.
<laughs>
우와, 저기서 눈썰매 타면 재밌겠다. 아직 눈 안 녹았네.
좀 위험한 거 많이 좋아하네. 아니, 세희가 그 가기 전엔 엄청 걱정하고 혜선이가 반대로 좋아 좋아 이랬는데,
이거 너무 신나!
그니까.
이랬는데
근데 오히려 위험한 거 더 즐기고 못 가고. <laughs>
내 몸과 머리가 따로 놀아 지금.
아까 못 봤어? 뛰어가시는 분? <laughs> 여기 그냥 뛰어다니는 코스인 거야.
어, 런닝 런닝.
어, 좋구만.
좋아.
<laughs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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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너 너무 너무 좋아.
<laughs>
좋아. 우와, 댕댕이다. 아, 귀여워.
야, 네가 나보다 낫다. 넌 산책에서 산으로 오는구나.
야, 야. 야. 무서워가지고.
오빠 걔 무서워해?
아니, 너무 크면 <laughs> 진짜 약간 물리는 상상했어. 너
아까 저 개도 혜선 물라고.
<laughs> 쟤는 진짜 몰라. 그러고 <laughs> 그럼 무서울만 하잖아.
아니, 쟤 방금 내 옷 물었어.
아, 무는데 무는데 무섭지.
내 옷으로 터그놀이 하려고 했어.
<laughs> 나도 같이 물 수도 없고.
같이 물어.
그래, 그럴까?
왜?
너무 귀엽다.
얘도 하는데.
진짜 너무 존경스럽다.
<laughs> 야, 혜선아.
넌 왜 못하는 거야?
난 걔보다 못한 사람이야. <laughs>
강아지들이 되게 많이 온다.
나보다 나은 애들이 많네. 원래 이런 거 힘들고 집 가면 이제 뿌듯하고 한 이, 삼 일 지나면 또 갈까?
그럼. <laughs>
너무 좋았던 것 같아. <laughs> 이러면서.
나 너네 술, 술 안 먹고 처음 만나봐. <laughs> 야, 야, 우리 칠 년 만나면서 술, 나 낮에 처음 봐.
우와. 아니야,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낮이었어.
뭐 있긴 하겠지.
그렇지. <laughs>
낮에서 이제 저녁 돼서 술을 먹어서 문제지.
우리는 약간 결혼식, 뭐, 뭐, 이런 거.
아, 맞아.
어,
이게 어려서 술 친구가 나중 가서 <laughs> 등산 친구가 되는.
그래. <laughs> 이래야 술 더 잘 먹지. <laughs> 더 오래 먹을 수 있어.
아, 좋다, 좋다.
이렇게 오늘 한 시간 탔으면 남들보다 네 시간 더 먹어. 귀여운 푸들 친구.
밤부터 시작해서, 아니, 댕댕이들 왜 이렇게 말짱해?
여덟 진짜 많다.
그러니까.
햇빛 되질 않네.
응. 그러니까 힘든 거야.
카메라는 안 흔들리는데 <laughs> 너가 흔들리는 건지 카메라가 웨이브를 치는 건지 뭔가 유배 가는 것 같잖아.
어.
<laughs> 뭔가 이거 평, 평지도 그렇고.
<laughs> 끌려가는 것 같아.
아, 집에 보내주세요.
<laughs> 못 가!
아, 그
너네 이거 다 있어, 여기 턱 밑에 상처?
아니?
없어?
나 있어.
진짜? 원래 다 있지 않나?
근데 어이없는 거 알려줄까? 정상이야.
에?
뭐야? 야, 이게 뭐야?
<laughs> 원래 그러니까 이렇게 아차하면 끝나. <laughs>
진짜 그래서 아차산이야?
진짜로?
음.
이게 끝이라고?
이게 정상이야? 아까 그 쉼터가 더 정상 같은데?
어.
그치 그치.
아, 뭐야. 나 아차산 정상에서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이거 사진 찍을 것도 없잖아.
실화야? 이렇게
이십, 아, 이백구십오밖에 안 돼?
이렇게 아무것도 없는데 정상이라고?
왜 이렇게 실, 실망이 크다.
여기가 그래도 우리 첫 번째니까 우리가 이런 데 온 거야.
우리 아까 찍은 거 그거 올리면서 정상인 척하자.
짜잔.
짜잔! <laughs>
정상입니다. <laughs> 속았지?
다시 절로 가서 다시 정상인 척하면서 즐기자.
그래.
아니 근데 너무
<laughs>
너무 허탈해.
초보자들은 좋겠다.
그냥 일 킬로미터 끝나.
<laughs> 좋았다.
좋았다. 좋은 추억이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우리 이렇게 가파른 길 없었는데.
왜 둘 다 고생해야 되는 거야?
<laughs> 어머나. <laughs> 감사합니다.
보기 좋다. 약간 힐링되네, 우리 여기.
어, 젊다는 소리 오래, 오래.
그러니까.
그니까. 우리 다 자리 가면 다 이십 대들이어가지고.
맞아.
여기 와야겠어. 여기는 우리, 우리가 제일 어려.
우리 여기서 막내야. 오, 도가니가 약간 아픈데.
아니, 나 뭐 굴렀나봐. 아, 우와.
우와. 감사합니다. 우리, 우리가, 우리 출소했지?
감옥에서 나온 거.
<laughs> 감사합니다. 저희 출소했어요.
신기해.
두부.
아, 이거랑 이렇게 비벼가지고.
참기름 먹어요, 참기름.
막걸리 안 하시죠?
네.
네, 막걸리잔은 치울게요.
네.
건강하다, 건강해.
진짜 건강하다.
언니 머릿속에 곱창 있지?
<laughs> 나 지금 제육이랑 곱창.
이거 간장에 푹 찍어 먹어.
이게 뭐, 모두부인가?
음. 이거 맛있네.
뭐야?
맛있지? <laughs>
왜 이렇게 부드러워?
달아.
아니.
음.
두부 싹쓸이. 밥보다 두부가 더 맛있어요. <laughs> 점심시간대가 좀 넘어가니까 가게에 사람이 엄청 많이 들어와서 우린 슬슬 나가야 할 것 같아요. 가자. 또 봐요. 등산 모임 또 봐요. 안녕.
제발.
제발. 제발. 안녕히 계세요.